전국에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푹푹 찌는 더위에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르는데요. 이번 주말 전국 해수욕장은 북새통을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물놀이를 위해 몇 가지 지켜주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먼저 폭염에 화상을 입지 않도록 자외선 차단제 챙겨주시고요. 바다에 들어가기 전 준비운동을 충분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물놀이를 할 때는 깊은 물로 떠밀거나 무리한 잠수 등 위험한 행동은 자제해 주시고요. 안전요원의 지시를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토요일의 해수욕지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황해 중부 알아보겠습니다. 여름 피서지로 제격인데요. 전 포인트 모두 초속 오 미터 내외의 바람이 불겠고요. 파도는 영 점 오 미터 내로 잔잔하겠습니다. 특히 대천해수욕장에서는 머드축제가 십삼 일 개막하면서 축제 분위기 속에 해수욕을 즐길 수 있겠습니다. 황해 남부로 내려가 봅니다. 포인트 골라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가볍게 물놀이하기 좋겠습니다. 이어서 남해 서부입니다. 이곳도 역시 지수가 긍정적인데요. 검은 모래 해변으로 유명한 만성리 해수욕장도 지수가 좋습니다. 햇볕이 강한 낮 시간대를 피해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남해 동부는 유명한 해수욕장들이 많은 곳이죠. 파도와 바람도 주말인 걸 아는 걸까요? 해운대, 광안리 등 잘 알려진 곳들을 포함해 모두 지수가 초록빛입니다. 해수욕 채비하셔서 나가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동해 남부입니다. 맑은 바닷물과 얕은 수심으로 가족 단위 피서객들에게 인기가 높은 월포 해수욕장을 비롯해 모든 곳에서 지수가 좋은 모습입니다. 동해 중부 역시 기분 좋은 초록빛이 반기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 더 좋다 하고 꼽아보기 힘들 정도로 좋습니다. 푸른 동해 바다에서 주말 동안 기분 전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입니다. 모든 해수욕장이 지수를 회복하면서 여름 피서객들에게 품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제주의 투명한 바다에 발을 담그고 있다 보면 마치 해외여행을 나온 듯한 색다른 기분이 드는데요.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도 풀고 즐거운 추억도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수욕 지수였습니다.